안녕하세요, 미트어처의 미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바로바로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죠. 다들 알고 계시는 크리스마스. 물론 이 영상이 이십육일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아, 뭐 무튼 다들 선물은 받으셨는지요? 저는 마지막으로 받았던 선물이 아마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는 딱히 <laughs> 별 의미가 없어진 것 같은, 제가 어렸을 때는 침대 주변에다 항상 양말을 걸고 잤어요. <laughs> 양말을 걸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안에 사탕, 초콜릿 이런 게 들어있었거든요. 크리스마스 때는 항상 다음날 아침에 그 받았던 선물을 갖고 노는 게 정말 즐거웠는데 그랬었죠. 지금 생각하니까 되게 추억 돋네요. 근데 지금은 딱히 집에 트리도 안 놓고 평소랑 다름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laughs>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기 위해 이런 식으로 어메 꾸며봤는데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이거 붙여놓고 이제 준비하고 있었는데 계속 무슨 소리가 나더라고요. 떨어지는 <laughs> 소리가. 그래서 촬영하기 전에 다시 붙이고. 뭐 무튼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오늘 만든 것은 무엇이냐? 바로바로 눈사람 케이크입니다. 루돌프 케이크도 만들려고 했다가 귀찮아서 보기에도 만들기 되게 쉬워 보일 것 같은데 실제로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다 같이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강좌 고고싱!
천사점토를 준비해서 동글동글 굴리고 다듬어서 반원을 만듭니다. 눈사람 케이크의 얼굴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원하는 색 물감을 섞고 동글동글 굴렸다가 길게 늘립니다. 목도리 만들 거예요. 자로 살짝 눌렀다가 만들었던 눈사람에 둘러보며 길이를 맞춥니다. 목공풀! 점토가 잘 붙게 본드를 짜고 붙여줍니다. 목도리가 잘 붙도록 계속 수정해가며 붙였어요. 따란! 이번엔 당근코 만들 거예요. 노란색에 빨간색 폴리머를 조금씩 추가해가며 원하는 색을 만듭니다. 폴리머 외에도 플라스틱 점토 등 다른 점토도 상관없어요. 색이 좀 진해서 노란색을 추가했어요.
이렇게 완성된 주황색 폴리머를 늘리고 잘라가며 적당한 크기와 길이로 만듭니다. 너무 길거나 날카롭지 않게 만들었어요. 점토가 굳기 전에 도트봉으로 미리 코가 들어갈 자리도 만들었답니다. 이번엔 초콜릿 모자 만들 거라 주황색에 검은색 조금씩 추가해가며 고동색을 만들었어요. 노란색, 빨간색도 필요에 따라 추가해가며 원하는 색으로 만듭니다. 색을 추가할 땐 처음부터 많이보다는 조금씩 추가하는 게 좋아요. 원기둥 하나랑 납작한 원 만들고 합쳐서 모자를 만들었어요. 꼭 케이크를 미리 만들고 크기 확인하시며 만드시길 바랄게요. 만들 때 닿는 면이 평평하면 붙일 때 잘 안 붙을까봐 조금 온폭하게 만들었어요. 아까 만든 고동색에 검은색 조금 더 섞었어요. 눈사람 눈 만들 거랍니다. 동글동글 굴려 작게 눈을 만들었어요. 이번에도 미리 구멍 뚫어놨어요. 근데 더 작은 도트봉으로 할 걸 후회가... 포인트를 주기 위해 빨간색 파스텔 갈았어요. 붓으로 조금 덜어서 볼터치 했답니다. 미니어처니까 파스텔 양 조절 주의하세요. 귀엽죠? 물로 비닐을 고정시키고 무광 바니쉬 준비해서 꼼꼼히 발라 코팅을 해주었어요. 특히 천사점토는 변색이 쉬워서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스텔이 다른 곳에 묻으면 안 되니까 거리가 먼 곳부터 칠했다가 볼은 마지막에 칠했어요. 바니쉬 칠하다가 천사점토 겉면이 조금 녹았길래 세공봉으로 먼지 제거했어요. 볼은 조심조심 칠하기. 이제 붙여야죠? 목공풀로 붙였습니다. 굳으면 투명해지긴 하지만 아무래도 굳은 자국 보이면 안 예쁠 테니 적당히 짜서 접착합니다. 떨어지지 않게 꼭꼭 눌러줍니다. 모자는 크기가 좀 커서 다시 만들었어요. 왼쪽은 촬영할 때 만든 거, 오른쪽은 다시 만든 거예요. 모자는 무게가 있어서 흘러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케이크에 맞게 케이크 판을 자를 거예요. 저는 가로 세로 이 점 오 센티미터로 잘랐답니다. 그리고 목공풀을 꼼꼼히 발라 잘 고정시켰어요.
완성! 케이크 하나만 만들기 아쉬워 비슷한 방법으로 다른 케이크도 만들었답니다. 산타 모자 맨 아래 흰색 부분 만들 때 납작한 원보다는 원을 온폭하게 만들고 그 안에 빨간 부분 넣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설명이 좀 어렵죠? 이렇게 모자 완성! 짠짠! 또 다른 눈사람 케이크도 완성!
미트. 짜란! 저는 눈사람 케이크만 만들었지만 응용하셔서 다른 케이크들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미니어처 케이크는 많이 안 만들어봤는데 그 이유가 디자인을 못하겠어요, 케이크 꾸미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 강좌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메리크리스마스! 안녕!